이걸 안 했을 때 백 마리가 나왔다고 그러면 다섯 마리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전혀 비료나 농약이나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벌레를 잡지 않아도 음, 아주 깨끗하고 아주 영양가 많고 건강한 그런 양배추, 덕업상권이라고 그래서 좋은 일은 서로 권해서 여러 사람이 함께 하자는 이런 어, 마음으로 저기 우리 공동체를 이루어 왔는데, 예, 저는 그 충청북도 영동 용화면 용강리라는 곳에서 주로 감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채소, 우리 가족들이 먹을 걸 어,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재배하고 있는 김정식이라는 사람입니다. 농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 영동 감연구회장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가 지금 주변이 다 산이잖아요. 그냥 아무리 둘러봐도 산밖에 없어요.
네.
약간 분지 같은 느낌인데 몇, 몇 고지 정도 되죠?
그 여기가, 여기는 아마 해발 한 이백오십 정도 됩니다.
제가 듣자 하니 양배추를 아무 약도 안 치고 <laughs> 뭐 농약, 뭐 화학비료 전혀 안 치시고 어떻게 수확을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지.
예, 저도 양배추를 좋아해 가지고 양배추를 좀 심었더니 그 배추벌레라는 놈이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걸 뭐 잡아가지고 발로 밟아 죽이는 것도 너무 잔인하고, 그 이파리에다가 무질러 죽이면은 그 이파리도 지저분하고, 아침 저녁으로 잡아도 항상 계속 나오고 깜빡 잊어먹어 가지고 하루 이틀 그거 안 하면 이게 꼭 그 무슨 그물처럼 다 갉아먹어 가지고 도저히 수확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아주 고민이 많았는데, 더군다나 이 배추나 양배추처럼 이게 포기 않는 곳에다가 약을 치면 그 포기 속으로 이 농약 잔류 성분도 염려되고 그래가지고 아주 고민이 많았는데, 여기는 우리 그 마나님이 아주 그 제초제 치는 거 농약 치는 걸 아주 그냥 아주 싫어하는 분이 어디 가가지고 못자리 만드는 이 강선에다가 터널을 만들어 가지고 이 한냉사라는 걸 씌우면 벌레가 안 생긴다고 그래서, 이 벌레가 왜 생기느냐면은요, 나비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나비. 나비가 날아와 가지고 이 배추나 양배추 잎에다가 알을 까놓으면 이게 이제 일정 기간 지난 다음에 부화가 돼 가지고 이제 애벌레가 생겨 가지고 그게 배추벌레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한냉사라는 이런 모기장 같은 이런 그 그물을 씌워 놓으면 나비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한냉사를 씌워 놓으니까 나비가 안 들어가니까 내가 긴가민가 했는데, 내가 올해 삼 년째, 지금 사 년째인데 이걸 이 작업, 이 농법으로 하는 게 배추벌레가 한 마리도 없다는 건 거짓말이고, 이걸 안 했을 때 백 마리가 나왔다고 그러면 다섯 마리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안 잡고도 깨끗한 양배추가 수확이 되더라. 그래서 뭐 그냥 대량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열 포기, 스무 포기, 이십, 삼십 포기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들끼리 나눠 먹고 하는 이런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어, 이런 농법이라는 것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그러면 지금 준비물이 한냉사랑 활대 지금 몇, 몇 밀리짜리, 몇 센치짜리예요?
어, 이게 활대가 이제 중요한데, 이 활대는 이게 왜 그 옛날에 못자리 할 때, 이제 못자리 할 때 쓰는 거거든요. 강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 웬만한 그 농자재 가면 다 있어요. 근데 이게 보면 여덟 자짜리가 있고 아홉 자짜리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게 처음에는 이거 크면 좋을 줄 알고 아홉 자짜리를 했더니 한냉사 폭하고 안 맞아. 여덟 자짜리를 하면은 딱 맞습니다. 딱 맞아가지고 여덟 자짜리를 해가지고 탁 씌워놓으면은 터널이 멋지게 이루어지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아래 단도리를 잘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 붕 떠 있다거나 찢어진 데가 있으면 거기로 이제 그 나비가 들어가면은 다 허사거든요. 나비가 못 들어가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아랫부분은 고정핀, 디귿자 고정핀으로 중간중간 뜬 데를 콕콕 눌러주기만 하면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풀과의 전쟁이고 이런 게 풀 관리하기가 힘들으니까 제초제라든지 뭔가 전혀 안 치니까 밑에다 꼭 이렇게 검정 비닐을 깔아서 어, 깔아가지고 풀 관리를 해주는데, 이 밑에 까는 이게 비닐도 말이죠. 이 농업용 일 년 쓰고 마는 영 점 일오 밀리미터짜리 이런 걸 깔으면 사람이 밟고 다니니까 쉽게 찢어져 가지고 효과가 없어. 가급적이면은 인삼밭에 밑에 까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이상 검정 비닐을 하게 되면 일 년 내내 밟고 다녀도 찢어지지도 않고 이 년, 삼 년까지 쓸 수가 있어서 말아놨다가 꼭 요 밑에 까는 비닐은 조금 두꺼운 걸로 해라. 예, 이렇게 이제 지금 내가 요 이렇게 터널을 제가 또 만들어, 터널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쭉 내가 이제 이렇게, 어, 가지고 가볼게요. 가면은 이제 이렇게 터널이 이제 꽂아 놓으면 되거든요. 자, 이제 거기까지는 터널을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이제 하는 과정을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이제 강선으로 한쪽을 한 다음에 이, 이 강선과 강선 폭이 내가 저쪽은 한 일 미터 칠십, 팔십 정도를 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게 이제 그물이 하나가 내려와요. 내려오면 이 이파리가 엄청 크거든. 이게 이제 이파리가 커서 이 한냉사에 닿으면 이제 그 나비가 와가지고 고기에 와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게 크기를 적당히 해가지고 이걸 박아줘야 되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면 돼요. 근데 이제 <laughs> 밑에 밭에 돌이 많은 자갈밭이나 이런 데는 이거 강선 끼기가 힘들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감안을 하셔야 돼. 토질이, 토심이 깊고 그런 밭은 아주 쉬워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적당한 거리를 해가지고 푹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끼워주고 끝에 부분은 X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이파리가 안 닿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한냉사를 쭉 덮어주고 아랫부분은 고정핀으로 잘 여며주면 나비가 못 들어가서 알을 못 까고, 어, 밑에 그 웃거름을 주지 않으려고 이 토양 관리를 아주 세 번, 네 번 이렇게 로타리를 쳐놓고 유기질 비료, 퇴비, 붕사 이런 미, 미네랄을 많이 넣어서 어, 땅을 아주 건강하게 흙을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비료 같은 거 한 번도 안 줘도 제초제를 안 쳐도 수확할 때 한냉사를 열고 수확만 하면 됩니다.
이게 얼마나 있어요, 수확?
이거 뭐 되게 채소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오월 초에 심으면은 뭐 칠월, 팔월 정도, 한 삼 개월 정도면 되게 수확하지 않나요? 그런 것 같던데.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바닥도, 어, 검정 비닐 멀칭을 해놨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전혀 비료나 농약이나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벌레를 잡지 않아도, 음, 아주 깨끗하고 아주 영양가 많고 건강한 그런 양배추, 그리고 이제 이런 농법이 가능한 게 양배추라든지 브로콜리, 비트, 콜라비, 어, 이파리가 넓어 가지고 그 나비가 알을 까고 그래서 배추벌레가 많이 생기는 이런 채소는, 어, 이렇게 그 강선으로 터널을 만들고 한냉사를 씌워서, 어, 키우면 전혀 그 벌레 걱정 없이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어, 우리 그 팜스쿨을 많이 시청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 비용도 많이 안 들고요. 이 강선도 이게 그 저기 그 농자재에 가면은 모짜리 할 때 쓰는 강선이라고 그러면은 다 알아요. 여덟 자짜리 그거 사고, 그 한냉사 저거 한 바퀴로 묶여져 있는 게 한 팔십 미터래요. 폭 일 점 팔 미터인데 늘어나기 때문에 딱 맞아요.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이 년 쓰다 보면 한 삼 년까지는 쓰는데 잘 말아두면 찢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거기는 제일 작은 케이블 타이, 그걸로 탁 해가지고 딱 묶어 놓으면은 탁 다 오므라지기 때문에 그 작은 케이블 타이로 그 찢어진 부분은 이렇게 보수를 하면 그러면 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흙 관리를 잘해서 이 밑거름을 충분히 주고 로타리를 여러 번 쳐서 흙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 놓으면 병도 안 생기고, 물도요 어렸을 때만 주고 그 이 이파리가 크면은 우산처럼 비가 오면은 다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막 극심한 가뭄이 아니라면은 물 안 줘도요, 양배추는 잘 크더라고요. 비닐멀칭을 해놨기 때문에 안에 습이 유지가 되고, 그래서 저는 양배추 심고 모종할 때 빼놓고는 물을 줘본 적은 없어요.
그럼 처음에만 조금 수고스럽고 이제 전혀 손댈 게 없네요. 수확할 때까지.
예, 이거 별로 수고스럽지도 않아요. 뭐 그냥 이거 강선 꼽는 게 조금 힘든데 하고 이거 하는 건데 이런 정도인데 뭐 비닐을 씌운다고 생각하고 하면 그래 아무래도 손은 가죠. 처음에. 음, 할 게 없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예, 하여튼 그 우리 옛날 조상들은 덕업상권이라고 그래서 좋은 일은 서로 권해서 여러 사람이 함께 하자는 이런, 어, 마음으로 저기 우리 공동체를 이루어 왔는데, 이렇게, 어, 유튜브 같은 이런 좋은 문명의 기기가 발달해 가지고 좋은 농사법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어서, 어, 상당히 기분도 좋고 감사합니다. <laughs>